어, 카메라 너무 떡하니 나의 떡대를 다
언니 아이 그 여배우 브이로그처럼 그 막 한예슬도 막 그러잖아요.
언니 쑥스럽다면서 잘하네?
그러니까 이래서 내가 안 되는 거야.
예, 역시 여배우야. 역시 역시.
텀블러를 사용합니다. 지구를 사랑합시다.
멜로디.
이 두턱 어쩔?
언니 거울 아니에요 그거?
<laughs> 그치 그치? 자, 이 얼굴이 이제 변신을 하겠어요. 엄청나게. <laughs>
클렌징.
궁금하다. 언니 근데 진짜 예뻤어요 언니 어제 화장.
그치? 분장하면 좀 많이 달라지지.
응.
근데 이렇게 분장하면은 보통 자기가 화장품을 들고 다녀요?
응.
아니면은 그 공용 극단에서 뭐 극단에 비치되어 있는 기존 도구로 사용해요?
둘 다?
보통, 보통 여배우들은 그래도 자기 거 가, 많이 갖고 다닐걸?
음.
음. 근데 막 너무 화장 막 이렇게 하고 막 하다 보면 피부 안 좋아지고 그러잖아요. 저 진짜 피부 안 좋은 연극 배우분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어, 나 여기 있잖아.
그런가?
네? 네, 언니 좋죠.
언니가 어디가 안 좋아요?
맞아요.
아, 그래?
네.
응.
<laughs> 이런 얘기 듣고 싶어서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 <laughs> 기분은 좋구나. 아, 근데 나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평소에 분, 화장을 진짜 거의 안 해.
아.
음.
음, 공연할 때 화장 너무 진하게 하니까 그래서 평소에는 정말 난 선크림도 안 발라. 스킨로션도 잘 안 바르고 다녀.
아, 진짜요?
음.
적응 금방 했어.
잘 됐다.
아니, 내가, 내가 낯을 진짜 많이 가리거든?
아, 진짜요?
근데 그 시간이 되게 짧아.
아.
낯을 정말 심하게 가리는데 그게 한 시간 가릴 때도 있고 삼십 분 가릴 때도 있고.
그래? 그러면 낯을 안 가는 거 아닐까?
그거는 언니.
아니야, 낯을 진짜 많이 가려.
그래?
어.
그거는 낯을 <laughs> 그래?
<laughs> 낯을 가려.
그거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어쩔 때는 이제 등신처럼 말 한마디도 못할 때도 있어. <laughs> 나 고기 같은 거 못 사잖아. <laughs>
아, 선크림.
아, 맞, 맞다 맞다.
근데 잘 먹게.
이런 거.
아. 어.
난 맨날 재영이 다 해줘.
그럼 화장 진짜 못해, 못해가지고 막 연극에 지장도 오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니.
진짜 화장 얼굴 막 그냥 조져가지고.
그러면 출연 안 시키지. 어, 출연 너 아직 나가지 마, 안 돼. 지금 분장 고치고 나가자.
네, 막.
잘하는 사람이 도와줘, 그러면.
맞아.
음.
해야, 해줘야지.
아. 다 그렇게 처음에 상부상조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할머니 분장 잘하지, 소희.
어, 이제 감 떨어졌을걸? 근데 또 하면 또 늘려나? 한 번씩 분장 선생님 초빙해가지고 배우기도 해.
할머니
그런 특수 분장 같은 거는.
우와.
오, 신기하다.
어, 뭐 특수 분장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할머니 분장해도 어느 정도 기술이 필요하니까.
그치, 뭔가 특별히 해야 되는 거니까.
어.
충분히 까매졌어. 오늘.
됐어. 됐고 파운데이션. 음, 있지?
없어졌어.
어?
어, 없어졌어요?
어?
에이, 택도 없지.
코로나 터지면서 없어졌어.
한국으로 들어가 비행기 값도 안 나오겠다, 얘.
진짜?
그럼 혹시 모르니 한번 여쭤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근데 그런 말 그런 소리가 어 이제 많이 없어졌어?
거기 가도 되게 괜찮아.
그래.
목동 깁스.
예. 아, 그분들도 다 인권운동 차원에서 목숨 걸고 일하시는데, 어?
목동 깁스 와인 두 잔일걸? 거기 목동 사십일 층에 있는 거.
처음에는 말이야 이렇게 감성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view 되게 좋아.
너무 좋겠다. 가깝잖아.
했다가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어?
<laughs>
현실을 현실적인 답을 줘야지.
오늘 너무 까맣다. 나 초코파이 같아.
참 복잡합니다.
둘이 색깔 비싼 거 아니야, 지금?
너무 까맣지 오늘.
아니 나, 나 여기서 더, 나는 이제 더 까매져야 돼.
아무튼
목 너무 하얘.
지금 얼굴 모으고 있어.
목 좀 바를까?
이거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어, 남은 걸로 조금만 발라요, 이런 거.
아니면 이렇게 말한 거 없어?
목 너무 하얘 진짜.
뭐 보석이라든지 뭐
조금만.
아, 그런 거 없습니다.
보물지도 뭐 이런 거 없어?
예.
점점 아래로 하, 하얘지도록 가야 되겠다.
자기 그 막 애주, 애지중지하는 그
너무 겨, 경계 좀 없애게.
응.
보따리 거기에 뭐 비싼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나는 진짜 내가 누렇구나 몸 자체도.
우리 그거라도 팔아서 왜?
난 별, 별 목이랑 확 구분이 안 가냐.
그걸 파시란 소리 아닙니다. 그런 말씀 하지 마시라요.
아니야, 오빠도 구분 많이
아, 왜
어 그래?
되는데?
그래? 그렇게 말하니까 더 궁금하다. 응? 언니한테도 말 못할 그런 거야?
송구합니다.
알았다.
나 어제 늦게 나갔지 나 그거 어제.
응. 난 그거 내가 그거 하고 있어.
음.
내가 저는 절어가지고 늦게 나온 줄 알고 <laughs> 그것까지도.
발음이 안 좋아서.
분장에서 method 연기하잖아.
아까 뭐 재밌는 얘기 해준다 하지 않았어요?
재밌는 얘기? 아니 내가 말이야.
어.
어 뭔데?
우리 내가 이 정유리스를 오래 했잖아.
<laughs> 벌써 어색해. 아, 뭔데 벌써.
알지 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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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했을 때 밴드가 있었던 적이 있었어. 라이브로 음악을 연주하면서. 어? 근데 말이야.
얘기하는 사람도 지금 의욕이 없어.
<laughs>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근데 말이야.
듣는 사람도
그 우리 알지? 그 우리 가, 우리 공연의 하이라이트 뱀신 있잖아. 뱀신.
어.
아, 아, 아.
뱀신에서 <laughs> 뱀신에서 따귀를 <laughs> 뱀신에서 따귀를 탁 맞고 뱀을 던져야 되는데 뱀을 무대 뒤로 던졌는데 심벌지 위에 딱 떨어진 거야.
아우 재미없어. 씨. 하지마, 하지마.
글쎄. <laughs> 공연 중에 챙그랑 소리가 나는 거야. 글쎄.
아, 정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
아 진짜 배쨘다 배쨘.
관객이 아주 빵 터졌지 뭐야.
좋아라.
<laughs>
정말 웃기다.
아유,
세상에 그런 에피소드가 있다니.
아유, 그분도 놀랬겠어.
나름 재밌겠는데 이것도.
번역극 같은 번역극 지금 우리.
<laughs>
오늘 화장 다 분장 지우고 갈 거지, 배우들, 여배우들.
아, 그래. 난, 난, 난 특히나.
갈 때 집에 갈 때?
어.
지고 가야지.
어, 난 특히나 지고 가야지.
아, 너네는 그냥 막 지우니까 너네는 지우거나 말거나 상관없어.
아, 그런 거야?
가져야 돼?
<laughs> 여배우들.
아, 그래?
아니, 나 지울 게 없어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여배우들.
아, 아, 아. 난 그래서 아, 폼 클렌징.
가져왔을걸?
여배우들 다 있지.
차에 있잖아, 그치?
아니, 이, 갖고 오긴 했어요, 언니.
있긴 있어요.
음.
나 좀 빌려줘.
언니, 오일도 있고 클렌징도 있고.
어, 고마워.
어, 진짜?
나 집에 어제 딱
나 진짜 오일 좋아.
아,
하나 있더라.
이따, 이따. 어. 아, 폼 클렌징 갖고 오긴 했는데.
다 썼어, 근데.
어.
그 오일이 희연아.
어, 근데 나 샘플로 있어가지고.
나 승규가 얘기하는데.
안 들려.
승규 누구랑 얘기하니? <laughs>
네.
네, 오빠.
어, 더 기분 나쁜데? 그 오일로 먼저 하고 폼 클렌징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잘 지워져.
그게 나야, 언니, 오일.
아, 그래?
응.
그 오일, 난 오일만 좀.
오빠는 아니야, 오일이랑 폼 클렌징 같이 쓰면 돼.
폼 클렌징 있다고 내가 두, 두 번 얘기했는데.
있어? 아.
어. 안 돼. 아이고, 이렇게 하여튼 뭐 하나 몰랐네. 다들 이런 죽자고 달려들더니.
아주 그냥 승냥이처럼 달려들어가지고.
어, 어.
나 어제 공연 하루 했는데 목 쉬었더라.
응.
친한 언니랑 통화하는데 그 언니가 서, 성대 결절 와가지고 되게 목소리 꾀꼬리 같은 언니인데 목소리가 다 마, 망가진 거라서 너무 속상해서 어 언니 어떡하냐 했더니 근데 너는 항상 쉬어있잖아.
아, 진짜? 응. 응.
<laughs> 충격받았잖아. 언니 나 목소리 되게 좋아졌는데 담배 끊고 아이고 <laughs> 되게 좋아졌는데 막 이랬는데 아 너 근데 지금도 돼 있어. 아 나 오늘 공연에서 뭐 쉬었나? 막 이러 충격받았잖아.
음.
언니 어, 내가 언니 깐 건 아니었는데 약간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
간만에 해서 그런가 보다. 어, 이제 그만 싫어해. 너무 시끄러워.
근데 갑자기 생각났는데
응.
응.
이렇게 같이 연극하다가 연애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있지, 있지.
많아.
많이 있어요?
있지, 있지.
음, 경험이 있죠.
어, 그렇게 많이 많아.
누구?
<laughs> 에? 예전에 같이 공연하다가 어, 아니요.
너 그 아름다운 찬란한 그거? 그럼.
딴 공연에서.
아.
난 한 번.
어, 아, 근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뭔가 또래들이랑 그래도 되게 다양한 사람을 자주 바뀌면서 만나는 직업이잖아요.
이 막상 만나면 그 불편한 것 때문에 예를 들면 이게 선배들한테 속이고 만나야 되니까 원래 이제 그, 그런 이제 물 뭐 물 흘린다 뭐 둘이 헤어지면 또 공연 뭐 어떻게 된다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좀 쉬쉬하는 분위기인데 나는 뭐 둘이 처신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요즘은 요즘은 근데 옛날에는 그거 되게 싫어했거든.
어,
어, 오빠, 그러고 보니까 오빠는 공연하다가 만났어요?
어,
사내 연애 있잖아.
네.
만났는데 난 우리는 되게 둘이서 비밀스럽게 만난다고 했는데 나중에 물어봤더니 다 알고 있었다고 그러던데.
어,
너네 너무 티난다고.
이거 좀 써도 되겠습니까?
어, 네.
아, 우리 미양이 언니 너무 새까매.
그래, 좋았던 추억이야.
근데 태국에 있는 여자 같지? 태국에 이 정도 있었으면 이 정도는 까매야지.
네.
아, 언니 너무 예쁘네.
어, 모아나 같아요. 모아나.
어,
뭐 하나
모아나.
진짜, 진짜.
욕이요? 칭찬이요?
어, 맞네.
언니, 언니.
<laughs>
그래서 마르고 막 그런 사람 말고 thick한 몸을 좋아한다고.
아 그래?
네, 한국에서는 어, 좀 뚱뚱한데 하면 거기 가면은 막 어, 너무 멋지다고 그런데요.
인기 장난?
어, 살 빼면 안 되겠네.
우리 미란 연출님도 모아나라고 그지?
<laughs>
살빠지만 붙이면 되겠네.
살 빠지.
아이 기분 나빠 정말.
뭐야?
플로라, 플로라.
어.
아까도 내가 맨 얼굴과 보여준다고 약속했거든.
네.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 언니 킴 카다시안 같아요.
어?
<laughs> 킴 카다시안.
그 누구야?
그, 저 살짝 뭔 느낌인지 알겠죠?
어, 몸매, 몸매 쩌는 그 외국 모델.
예, 예, 예. 완전, 완전 요즘 미국에서 가장 핫한, 제일 핫한 셀럽 있어요.
핫한.
이거 오빠 거예요?
클렌징 어때요?
바이탈라이징 워터.
아, 이, 이거, 이거 언니가 갖고 온 거예요.
모아나.
아, 아.
쓰라고.
아, 근데 진짜 멋있게 나온대요.
최고의 순간이.
막 외국인이 보고서 영어로 댓글 남길 것 같아요. 어, so gorgeous.
뭐라고?
Thank you.
외국인이 보고 댓글 남길 것 같아요.
음.
이건 오늘 어차피 쓰고 저기 할 거니까 버릴게요. 이거. 스펀지.
<laughs> 됐어요. 이 정도면 완벽한가요?
베트남 미녀 같기도 하다, 약간.
감사합니다.
바이.
글로리아 말투로 뭐 클로징 하나 해주시면 안 돼요?
음, 뭐라고 할까?
음.
클로징은 기쁨이다. 그런.
클로징은 기쁩니다. 글로리아.